안녕하세요. 뭔가 제가 있는 차 내부가 달라진 게 보이시나요? 네.
보이시나요?
저희가 이제 랭글러를 보내고
울산, 김해공항,
새 차가 드디어 나왔답니다. 이렇게만 보면 이제 뭔가 좀 티가 안 나는 것 같은데, 저희는 이번에 이제 랭글러를 보내고 새 캠핑 전용 차로 타스만을 데리고 왔습니다. 타스만 환영 캠핑으로 이제 밀양에 캠핑을 가고 있는 중이고요.
다 했습니다. 선생님.
지금 너무 힘들어요. 몰골이 말이 아니고. 여기 혹시 카메라에 잡히나? 네, 여기 배땀 난 거? 보여?
보이지?
개덥다.
힘들다.
근데 그늘이 많아가지고 좀 괜찮았는데 여기가 오늘 35도까지 오른다더라고요. 그늘 없었으면 이제 죽었지.
맞다. 와, 진짜 덥다, 근데.
근데 땀으로 샤워했다. 눈물 샤워 아니고 샤워, 샤워, 땀, 샤워.
팩 치는데 앞이 안 보이더라, 땀 때문에. 샤워지, 뭐. 집 한번 소개해 주세요.
아, 알겠습니다.
오늘 컨셉.
오늘 컨셉 맨날 똑같아서 오늘 컨셉이라고는 할 건 없는데.
이 정도면은 뭐, 대단하죠.
어서 오세요. 우리 집에.
자, 전체적인 모습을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오늘 저희 집 컨셉, 자연 친화적.
침대입니다.
근데 우리는 뭐 크게 크게 뭐가 없다.
없어요, 없어.
여기 보면은 크게.
그리고 토르박스입니다. 여기 이겁니다. 오늘 더울 것 같아서 목욕 바구니도 들고 왔답니다.
맞아. 오늘 우리 계곡도 간다, 얘가.
아, 앞에 있는 계곡에 몸 한번 담가야겠다.
맞아.
너무 더워.
저희 타스만 좀 구경시켜 드릴까?
아, 그럴까? 자, 오늘의 주인공
그래.
랭글러 차주의 인터뷰 있으시겠습니다.
맞아요.
자, 이제 랭글러 차주가 아니고 타스만 차주. Oops. 자, 이제
오늘 그거다, 얘가. 환영회.
네, 맞아요. 오늘은 타스만 환영 캠핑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제가 질문을 해볼게요.
예.
이제
만 4년, 거의 한 5년 동안 랭글러를 타시다가 캠핑을 하시다가 타스만으로 내가 딱 차를 바꿔야겠다 마음을 먹은 계기가 어떻게 되십니까?
아, 너무 많은데. 근데 일단 뭐 제일 크게 얘기를 하면은 트렁크. 짐, 적재하는 게 너무 힘들었지.
적재량.
이제 뭐 높이는 높은데 사실 실제로 이제 실적재량은 내가 봤을 때 한 준준형 SUV 정도 되지 않을까?
그 랭글러가.
맞지. 그래서 뭐 트렁크 싣고 2열 다 실어도 사실 그렇게 널널하진 않았다. 근데 원래 2열이랑 트렁크에 싣던 거를 여기 픽업 트럭엔 다 실을 수 있다.
차가 엄청 큽니다.
맞아. 제가 185인데, 아, 이게 달라요. 여기 높이가. 저 185입니다.
맞아요.
어떤가요?
와중에 키 자랑, 너무 아담해 보여요.
<laughs> 그리고 이제 장점 하나 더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
좋겠다.
여기서 이제 바로 장갑 꺼내가지고 탁탁 슬라이딩 팍 하고 이제 좀 뜨겁거든. 이제 그게 장점이고요.
네.
그리고 저거 자기 한번 보여줘봐.
여기 이 엉덩이 의자 밑에 이렇게 적재함 있다는 거. 아, 차가 벌써 들어붙었네.
근데 이제 양쪽으로 다 열린다, 얘가.
네, 여기도 밑에 있는데 일단 짐이 있으니까.
그래서 그게 좋았다.
좋았다.
그리고 아까 전에 이거는 우리 민지가 좋아했죠?
뭘요?
우리 민지가 좋아한 건데 아까 전에 이거 저거 열리는 거.
아, 이거 이제 식탁처럼 되는 거.
맞아.
아, 이렇게.
우리가 보통 캠핑 갈 때
뭐야, 이거.
많이 먹잖아.
아까 커피 흘렸어. 맞아.
캠핑 갈 때 이제 뭐 김밥 같은 거 많이 먹는데 그런 거 이제 좀 올려놓고 편하다.
응. 여기에 이제 음료 놓고, 여기 하고, 여기 미끄럼 방지가 있어서. 그렇다고 아예 안 미끌리는 건 아닌데, 어.
맞지?
아, 그리고 여기 위에도 이런 게 있고, 이렇게 있고.
맞아. 그리고 ambient 좋아하는 사람들 이 차 좋아할 듯.
아, ambient.
지금
근데 이 ambient는 엑스프로나 뭐 그 하위 그 트림이나 다 똑같이 들어가나요?
그러지 않을까? 그러니까 깡통 빼고는 있는 걸로 아는데, 근데 이제 이게 제일 좋은 게 저 밝기 엄청 밝죠.
아, 그래요? 네.
아, 지금 대낮인데 엄청 밝아요.
좋으시겠어요.
우리 그 스포티지, 그 이번 연도에 산 민지 스포티지는 그런 게 좀,
그건 나도 밝거든?
왜 발끈해? 오호호. 우후.
여기 누워서 폭포수 하고 맞아요.
또 자기 얘기해.
아, 물놀이 하고, 물놀이 한 10초 하고,
맞아, 한 10초?
물놀이 한 10초 하고, 그 다음에 샤워하고,
제가 준비했습니다. 맥주, 얼음 맥주입니다.
오, 이집사.
예. 저도 한 잔 먹습니다.
한잔 하거라, 이집사.
일단 한 잔 먹고. 아, 좋다.
와, 시원하다.
그니까.
역시 얼음 맥주 짱.
맥주는 얼음 맥주라.
얼음을 넣어 먹어야지, 맞지?
그래.
바로 그것이 맥주.
지금 뭘 드시는 거죠?
오늘은 막창이랑 1차 막창 and 묵사발.
네. 아, 묵사발 너무 좋다.
묵사발은 여름에 필수 메뉴.
한 1년 만에 먹는 것 같은데. 체감상.
작년에 내가 해줬나, 자기야. 묵 미리 데쳐왔거든요, 집에서.
오호. 전 묵사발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묵사발은 말이죠?
옙.
제가 생각해놓은 곳이 있거든요.
어딘가요?
바로 아씨.
저희가 참아, 참아.
아, 여름에는 진짜 이렇게 열 오르게 하면 뭔지 알지? 열빡 오르는 거.
자기 좀 화를 좀 삭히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그것도 좀 있어야 돼.
나 화 안 냈는데?
아니, 아니, 알지. 여름에 좀 더 심하니까. 힘드니까 그렇게 화내면은.
나 화 안 내는데?
맞지? 자기 원래 화 안 내는데. 그냥 혹시나.
묵사발 여기 너무 작지?
아, 좋지. 이 딱인데?
작을 것 같지 않아?
아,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괜찮아? 여기 할까? 여기 할까?
아, 저거지. 스탱이지, 스탱. 먹자라니 왜 그럴까?
아니, 이게 그릇이 작을 것 같아서 그러지. 알겠어, 알겠어.
그래, 그래.
내가 또 남편 말 잘 듣는다, 이거.
맞지. 우리 마누라가 말을 잘 들어, 참.
안 들으면 나 매 맞는 마누라 된다, 이거.
아니다. 카메라 켜져 있을 때만 말 잘 듣는다, 이거. 카메라 꺼지면 또 나중에 저 혼나니까 카메라 안 끕니다, 오늘. <laughs> 우리가,
Yes, this is 막창, 초벌 막창, you know?
이거 협찬이야?
You know 막창? 겠냐? 막창 올라갑니다.
좀 열 좀 올리고. 이거 맛봐보자.
아, 자기 좋아하는 묵사발. 이제 내가 평가받는 순간이 왔구만.
한 입 먹. 오케이, 한 입 먹고.
아,
자셔보시게.
예.
맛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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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진실의 미간이야?
역시 묵사발은 여름에 먹어야 맛있는 거 알지?
잘 부탁합니다, 막창을. 이렇게 막창 소스도 있어요.
너무 좋군요.
내가 술을 타는 사람이구만.
주조사
잔을 내놓걸아.
여기 있단다.
지금 거품과의 사투를 벌이고 있다.
누가 이길 건데?
당연히 always 나지.
오, 찐. 예. 겉이 기름이라서 기름이 안 나올 뿐.
근데 감자랑 저 애호박이랑 통마늘도 같이 익혀 먹어야 되는데 옆에다 조금만 올려보자요. 막 소스를 이렇게 섞어서.
한번 자셔봐요.
소스 맛있다.
샤스. 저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기도 한번 먹어보세요. 어,
솔직한 심정으로 3개씩 집어 먹고 싶지만 참는다.
그래. 왜? 더워?
좋아서.
아, 와, 어떻게, 자기가 어떻게 혼자 다 먹었대, 근데? <laughs>
해가 금세 지죠.
너무 좋아요.
그래서 일단은 벌레 들어올까봐 여기랑 저기를 닫고 조명을 켜고 그다음에 요것도 한번 치우고 2차 먹어야지.
음, 음, 아하, 네. 음.
좀 움직였다고 벌써 땀나네.
아휴, 뱀이야.
자, 이제, 이 뭐야?
짜잔! 흑고동이라네요. 나도 오늘 처음 먹어봅니다.
와, 진짜 크다, 근데.
완전 진짜 큰 놈은 이만해.
어, 음. 와, 자기 얼굴만 한데?
아, 그건 아니고. 1kg.
15분 삶고 5분 뜸들이고.
음, 15분 삶아야 돼?
응.
그럼 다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자기야?
아, 어떡하지?
반반에 반반. 냉장고 다시 넣어.
아니야, 할 수 있어. 아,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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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어, 아닐 것 같은데.
아, 된다니까. 되잖아.
요리사 말 믿어요. 안에 뭐 따로 뭐 양념 같은 거 안 해도 되는 건데.
아, 소주 좀 넣으면 좋겠네.
어, 왜?
그냥 갑자기 생각나서 그냥 비린내 같은 거 잡을 소주 넣지 않아?
어, 어휴.
한번. 오,
짜잔. 골뱅이탕이, 아, 골뱅이탕이 흑고동이 완성됐습니다.
흑고동. 근데 뜨거워가지고
음,
한번 빼볼까?
어, 한번 해봐, 자기가.
오, 잘 빠져, 생각보다.
쏙 빠져?
오, 느낌이 딱 와.
어. 근데 껍질 엄청 뜨거워.
아니, 봐봐.
어. 우와.
이렇게 살짝 돌려가면서 빼야 된다, 이가.
어, 어.
내장까지 못 뺐습니다.
네.
어.
뭐에 찍어 먹을 건지 얘기해줘봐.
아, 일단은 뭐 국민 한국 사람은 일단 초장 먼저 해야지.
응,
갑자기 침 싹 고인다.
먹어봐. 냄새 확 난다. 바다 냄새.
남편 바다 냄새 별로 안 좋아하잖아.
어때? 씹는 맛이 있어?
골뱅이 같아, 진짜.
골뱅이 맛이야?
맛있어.
맛있어?
골뱅이 맛인데? 음,
맛있어? 근데 탱글탱글하고 맛있어 보이긴 해.
음, 엄청 탱글해.
어,
나 이 내장이 궁금해.
그냥 골뱅인데?
그니까. 어, 이 껍질이 약화돼 있거든?
<laughs> 음.
헐.
헐.
아, 뜨!
조심해, 조심해.
아, 개미.
어때?
내가 좋아하는 그 뭔가 해산물 내장 맛이다. 전복 내장 맛 비슷?
음,
음, 음, 껍질 씹혔어.
음.
음.
맛있어?
이 소스랑 먹으면 살짝 여기 이거 베트남 고동 아닌가 이런 맛.
음, 음, 한잔 해야지, 이러고.
괜찮다.
음.
맛있다.
근데 이거를 메인으로 먹기보다 이런 식으로 살짝
간식?
1kg만 사가지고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왜냐면 1kg도 난 많은 것 같거든?
자, 근데 손 조심해.
응, 응, 응. 근데 내장이 별미야. 좀 이게 식혀놓을게.
생긴 게 초코파이처럼 생겼다. 아, 자기야 혼자서 어떻게 이렇게 다 먹었대?
나 참.
<laughs> 이제 뭐 할 거야, 그러면?
3차 먹어야지.
3,000원 못 먹어?
김치, 어묵, 우동, 전골이랄까?
아, 개 맛있겠다. 딱,
지금 딱 이제 국물이랑 살짝 면, 탄수화물 딱 땡기지?
맞아.
땡길 때 왔지?
어, 지금이야. 그 냉동면이야?
냉동이었는데 해동된 것 같아. 원래 내 면이 두 개인데 너무 배부를 것 같아서 하나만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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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고. 어때? 좀 그럴싸하지?
와, 오, 완전.
쑥갓 넣으니까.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나다.
그러니까. 그리고 쑥갓은 향이 좋아가지고.
음,
일단 자기야 국자 줄까? 떠먹을래? 어떡할래?
숟가락으로 먹자.
오케이.
정수는 바로 지금!
청바지! 나는 일단 떡부터 하나.
어,
우리 떡 좋아한다 이가.
떡짠. 저기 먹어봐.
지금이야.
음, 음, 음,
쫄깃해. 역시 탄수화물 최고.
음,
조상님들이 왜 밥심으로 살았는 줄 알겠지?
탄수화물을 못 말려, 자기야.
아무도 못 말려.
어.
누가 말려? 당뇨가 말리려나?
와, 건강검진 말려.
음. 음.
음. 아, 지금.
음.
맛있다. 물기도 잘 나온디.
음. 우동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다.
맛있죠?
응?
맛있어?
아직 자네.
우리 공주 잘 잤어?
아니, 못 잤어.
왜?
자기가 꼭두 새벽부터 일어나가지고. 오랜만에 나도 캠핑에서 늦잠 좀 자볼려는데 꼭두 새벽부터 덥다고 일어나서 그래가지고.
아침은 안 먹고 철수할 겁니까?
당연하죠. 언제 아침 먹고 철수했다고.
에휴, 부정적인 저 말투.
자기가
대화가 안 되네. 소통이 안 되네. 소통이 안 돼. 봐봐. 이 봐봐. 이 표정 봐봐. 저 못된 표정 봐봐. 이 봐봐. 이 표정 보세요. 이게 서방님을 보는 표정입니다.
서방님.
왜?
어?
왜?
생각하고 있었어.
어떤 생각?
응?
어떤 생각?
아, 밀면집에 만두가 있었으면 좋겠다. 되거든요. 한 톨의 공기도 용납하지 않는다는 마음가짐으로 그래야지.
인간 압축기네.
그치.
빨래 끝! 자, 환영회니까 한마디 해.
어때? 우리 집은 처음이지?
맞지?
어때? 우리 집에 온 소감이 어때?
엔진 소리밖에 안 들려.
좋대.
아, 그래?
응. 그래. 우리 남편을 잘 부탁해.